midxinzide 님 한번 이번 판 안정적으로 하셨다고 하는데 제가 한 번만 봐볼게요. 저보다 티어도, 본캐 티어도 높으시고 그래서 뭐 제가 특별히 봐드릴 게 있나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제 뭐 조금 도움이 될 수도 있는 거고, 하다 보면 하다 보면은 그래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리고 저랑 운영 방식이 틀려서 제 방식으로 한번 괜찮은가 한번 봐볼게요. 자, 뭐 초반은 뭐 그냥 무난하게. 아, overfarming 시작하시네요. 이거 조금 위험한데 원래 녹턴이 저기 있으니까 할 수 있는 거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떻게 되나 볼까요? 와, 정글 망했네요. 보고, 자, 뒤에서 와서 일단 이건 좀 저는 별로 안 좋다고 봤는데, 왜냐면 요네가 치속일 거란 말이죠. 치속, 치속이죠. 여기서 요네가 잘 해가지고 요 포지션 잡았을 때 평타, 평타, 큐, 큐 막 이러다 보면 치속 터져, 터지거든요. 잘못하면. 그래서 굉장히 위험해요. 근데 요네가 세게 안 해서 그렇지 조금 위험하다고 보거든요. 그래도 잘 넘어갔으니까 됐고요. 살짝 대교. 근데 요네 같은 챔피언은 약간 초반에 몸이 약해서 평 큐가 더 나아요. 저럴 때 그냥 평 큐까지 해주시면 사실 그냥 던지기만 하고 별로 딜교환하기 싫어서 빠지는 느낌은 나는데, 어, 가급적이면 할 수 있으면 평 큐를 해주시는 게 생각보다 데미지가 다, 많이 달더라고요. 그리고 저런 bruiser들 상대로 딜이 안 나오면은 되게 좀 힘들거든요. 서로 맞딜이 안 되면은 되게 편해해서 가급적이면 지금 집에 가면은, 아, 지금 텔이 없으시죠? 집에 가면은 전 주문력템을 살 것 같긴 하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라인 받으시고 불편하죠? 결국엔 집에 먼저 가야 되는데 저 같으면 안 갈 것 같아요. 지금은 대포웨이브여서 괜찮긴 한데
퍼스트 블러드.
저 같으면은 조금 더 버틸 것 같거든요. 체력이 한 라인 정도 더 버티고 이제 녹턴 와가지고 녹턴한테 밀어달라고 같이 좀 부탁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한 라인을 버렸잖아요. 그 정도 체력이면은 봐서 overfarming을 한 라인 버리고 하시는 것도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보면은 자, 여기서 이제 집을 가시는 판단을 하잖아요. 근데 이 정도 체력에 스펠이 두 개 다 있으면은 유치화 전멸에 이 정도 체력이면은 over farming 정도 가능하거든요, 보통. 저 같으면은 이 라인 버리고 이렇게 넘어갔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서 여기 over farming 시도해 볼 거란 말이죠. 요 라인, 요 라인 빈다고 치고, 만약에 지금은 탈론이 있어서 만약에 그렇게 됐으면 위험했겠는데 가는 김에 그냥 탈론 위치도 확인할 수 있고, 만약에 탈론 없으면 여기 먹을 수도 있고 괜찮단 말이죠, 얼추. 그리고 유치화랑 전멸이 있어서 웬만하면 산단 말이죠. 네, 시도해보는 게 좋아요. 죽더라도 가급적이면 시도하는 게 좋아요. 약간은 항상 완벽하게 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 솔랭에선 도박 플레이가 좀 필요한데, 저 같으면 그렇게 도박 한번 해봤을 것 같아요. 스펠이랑 체력 상태가 괜찮아서. 한 라인은 손해봤고요. 어차피 한 라인 손해볼 거면 over farming 했으면 더 좋았겠죠. 자, 여기도 이제 먹는데 여기 조금 위험하긴 한데 대포 웨이브여가지고, 근데 요네가 저거 먹는 거 보이니까 안전하죠. 저렇게 요네가 여길 안 온다 이렇게 한다, 이거는 정글이 근처에 없다는 소리거든요. top laner moving만 봐도 정글이 근처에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어요. 전혀 올 생각이 없죠. 그러면 정글이 절대로 여기 근처에 없다는 소리고요. 아, 지금은 뭐 여기 보이기도 한 거지만 없고요. 저 같으면 한 라인 더 먹죠. 그죠? 한 라인 더 먹어야죠. 먹고 처형 당하겠죠? 그죠? 여기까지. 근데 약간은 손해인 게, 이렇게 되면은 이득이지만 손해인 게 적 서폿이 어디 있는지 위치를 알 수 있으니까, 알았으니까 소-, 이득이거든요. 이득은 이득인데 이게 overfarming하다 데스 하시는 분들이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오잖아요. 여기까지 왔죠. 그러면은 서포트 경험치가, 경험치가 바로 일 레벨이 올랐죠. 그래서 근처에서 이렇게 죽으면은 손해가 아니라도 생각하는 게 아니라 경험치가 엄청나게 많이 오른단 말이에요. 거의 일 레벨이 오른단 말이에요. 킬 근처에 있으면. 그건 되게 크거든요. 여기에서 사 레벨 반인데 오 레벨 반. 되게 손해거든요. 이게 서폿이어서 그나마 괜찮지, 만약에 라이너나 뭐 이렇게 정글러나 이렇게 경험치가 들어가면은 이게 굉장히 소-, 어느 정도 손해기 때문에 좀 조심하는 게 좋아요. 사실은 overfarming 나올 때 웬만하면 경험치도 안 죽게 자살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거 경험치 신경 되게 많이 쓰셔야 돼요, 자살하실 때.
킬만 안 준다고 도-, 골드만 손해인 게 아니라 경험치도 손해거든요. 사실은 이렇게 되면. 그래도 서폿이 top에 왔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나쁘다고는 할 수 없고 되게 좋다고도 할 수 없고, 저 같으면 이렇게 미드 로밍 안 가긴 했거든요. 르블랑이어서. 근데 결과가 좋았으니까 결과가 좋았으니까 괜찮긴 한데 저 같으면 안 가긴 했어요. 여기까지 내려오는 거 이건 정말 좋고요. 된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오는 거고. 근데 지금 보시면은 자, 여기서 오잖아요. 그죠? 오죠? 여기 핑와에 걸렸죠? 핑와 있는, 있죠? 그럼 오고 있는 거 안단 말이에요. 신지드가. 여기, 여기 와드가 있으니까 오고 있는 거 안단 말이죠. 살 자신이 있으니까 이렇겠죠. 근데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사실 탈론이 이렇게 죽어준 게 말이 안 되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이거는 원래 실패한 로밍이라고 보는 게 맞아요. 사실은 성공을 했지만 성공을 했는데 실패한 로밍. 왜냐면 다 보고 있는데 걸린 로밍이니까. 그리고 만약에 여기 시야가 없었다고 해도 르블랑이어서 만약에 탈론이 없었으면 르블랑 혼자 살아나갔을 거예요. 사실. 그래서 실패하는 로밍이죠. 사실은 이게. 원래는. 그거는 상황 보고 내려가신 건 좋고요. 이득은 봤는데 괜찮죠. 골드적으로 이득 받고 경험치도 이득 받고 좋죠. 결과적으로는 좋은데 어, 결과 전에 이 과정을 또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과정적으로는 저는 별로 안 좋다고 봐요. 저 개인적으로는.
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제 개인 의견이고요. 로밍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많이 풀기도 하니까 이거 한 라인 버리고 넘어가는 판단? 지금은 별로 안 좋다고 봐요. 저는. 뭐 이럴 수도 있는데 이렇게 넘어가줘도 되는데 지금 레드도 있고 어, 물약도 하나 있고 지금 컨디션이 너무 좋잖아요. 이렇게 컨디션이 너무 좋을 때 굳이 넘어갈 필요가 없거든요. 폭을 주면서 저렇게 넘어갈 때는 컨디션이 좀 안 좋거나 이제 집에 집 타이밍을 잡아야 된다거나 뭐 약간 이런 타이밍에 하는, 하는 건데 지금 방금 복귀했는데 굳이 이렇게 해서 집 타이밍을 잡을 필요가 없죠.
제압되었습니다.
포탑 한 대 맞은 것도 별로 안 좋고요. 얘는 와드를 받거나 로밍을 가거나 집을 가야 되는데 이거는 저는 별로 안 좋다고 보고요. 근데 시도는 해볼만 했어요. 이건 결과론적으로 안 좋은데 저 같으면 집에 갔죠. 탈론 르블랑이어서 웬만하면 로밍각 안 보시는 게 좋아요. 저 같은, 제 생각엔 그래요. 탈론 르블랑이어서 잡으면은 쟤네들이 못한 거거든요. 만약에 쟤네를 잡았으면 쟤네가 못한 거지 신지드가 잘했다고 보기가 좀 힘들어요.
제압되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마크 해주시는 거 좋고요. 저희 전령 아니구나. 마크 우리 전령을 치는 게 아니니까 한번 볼게요. 저희가 먹는 거 괜찮고, 이런데 시야 항상 따라, 따라 다녀주시는 건 괜찮고요. 이건 이제 할 수 있죠. 이 정도는. 이렇게 적극적으로 플레이하시는 건 좋고요. 자, 여기서는 이제 빠져야죠. 빠져야죠. 그냥 빠져야죠. 빠지고 피했죠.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는 네, 이거는 저는 별로 좋지 않다고 봐요. 사실은 결과적으로 좋았는데 이제 녹턴 궁이랑 다 계산하셔가지고 완전 표시까지 계산해서 완벽하게 플레이했다고 하면 제가 할 말이 없는데 좀 많이 위험했거든요. 딜 계산이 사실 저 피가 어디까지 빠졌냐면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피가 이 정도면은 이제 죽었을 확률도 많아요. 사실 백구십 정도면은 백육십, 백육십까지 빠졌잖아요. 사실 잘못하면 녹턴도 죽었을 수도 있고, 이게 조금 상황에 따라서 시속 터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했으면. 이게 결과가 좋으니까 제가 뭐 이게 좋다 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없는데, 제 기준으로 이렇게 보는 거, 제 기준으로만 말씀드리니까 제가 옳다, 뭐 제가 제 말이 백 퍼센트 맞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아니고 제 기준으로는 별로 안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 처형당하는 것도 별로 안 좋죠.
처형되었습니다.
왜냐면 먹었잖아요. 그리고 쟤네들이 죽었잖아요. 두 명이 죽었잖아요. 셋이 죽었, 아니, 둘이 죽었고 이제 요네가 이제 살아나잖아요. 여기서 처형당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레벨이 십이잖아요. 그럼 처형당하고 살아나는 시간이 삼십이 초란 말이죠.
처형되었습니다.
너무 오래, 오래 걸려요. 그냥 기한으로 하도 죽지 않을 만한 각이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인장 스택도 쌓이는데 인장 스택도 없어지죠. 여기서 자살한 거는 굉장히 안 좋다고 보고요. 이거는 제 말이 맞을 거예요. 그리고 자, 여기 라인 받아주시고 이제는 그냥 라인 받아주시면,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일 대일로는 안 되고 한타 하셔, 보셔야 되는 거니까 적당히 여기서 마크 해주시는 느낌으로 하는 게 좋죠. 이제 녹턴 오니까 한번 가주시면 괜찮죠. 잡은 거죠. 이거는 무조건 잡았죠. 이러고 좋고요. 이건 이제 해야 되는 플레이고, 여기 밀고, 자, 그냥 타워 미시는 게 낫죠. 이럴 때 굳이 용, 용까지 가는 건 좀 욕심이고요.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라인 더 밀어주시는 게 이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치는 거 좋습니다. 타워 밀 수 있을 때 밀어주면 좋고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라인 받아주시는 것도 좋아요. 자, 이제 집 가고, 텔이 없으니까 제가, 저는 텔이 있어서 텔 운영을 하는데 이제는 합류해 주시는 거 괜찮죠. 살살. 이제는 한타 보셔야 되니까요. 사이드 운영보다는. 자, 이제 들어오는 라인 받아주고 왔으니까 한 라인 더 받아줘서 선push 만들어 주셔야죠. 선push 만들어주면 상대가 받을 거고, 상대가 받으러 가는 타이밍에 제가 먼저 뭘 하는 거죠. 받으러 왔으니까 이제 저한테 턴이 오죠.
제압되었습니다.
우리 팀의 턴이 먼저 오죠. 한타 걸리나 보고, 자, 위에 가서,
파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라일 악포 약간 딜지드로 갔으니까 어, 너무 메이킹을 하지는 않는 선에서 플레이를 하시는 게 좋고요. 오래 살아서 오래 딜하는 게 좋죠. 여기서 이제 라인 막아주시는 거 좋고요. 이제 top 라인 받으셔야죠. top 라인. 아, 이거는 잡을 수 있으니까 잡으면 좋고요. 자, top 라인, top 라인 받으셔야죠. top 라인. 어, top 라인 받으셔야 되는데.
빨간 팀 더블 킬.
자, 여기 잡을 수 있어서 잡은 것까진 좋은데, 여기서 바로 갔으면은 괜찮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여기까지 봐줘야 될 정도로 그렇게 뭐 안 좋은 상황이 아니라 녹턴을 되게 여유있게 잡았기 때문에, 그 신지드 궁이 없어서 이제 더 이상 뭐 해줄 수도 있는 것도 없거든요.
빨간 팀 더블.
그래서 웨이브가 좀 많이 타가지고 약간 좀 아깝긴 해요. 그렇지만 안전하게 전령 봐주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괜찮은 판단이다. 안정적으로 하면 좋다라는 판단으로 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저는 저 같으면 라인 받았을 건데, 자, 이제 이런 데서 한타 봐주시고, 이제 전령 받을 거니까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자, 뭐 들어오는 것만, 들어오는 것만. 그렇죠. 좋죠. 넌 죽었고요. 자, 이번엔 이제 살살 너무 앞에 안 가고, 그렇죠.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렇게 요 정도. 그냥 기본이죠. 신지드 하시는 분들은.
파란 팀 더블 킬.
그리고 상황이 좋으니까 조금 더 해주시는 거 괜찮고요.
제압되었습니다.
그쵸? 자, 이제 집에 가시고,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라인 잘 받았고요. 저 이제 bottom 미셔야죠. 포션 하나 먹어주시면서 bottom 밀겠죠. 자, 르블랑이니까 피 안 빠지는 게 좋거든요. 굳이 poking 당할 필요 없어요. 이제 한타 보시는 거죠, 한타. 십오 초, 궁이 십오 초니까 최대한 늘어뜨려서 한타 안 열리게. 궁 팔 초 동안 최대한 한타 안 열리게 좀 늘어뜨려 주셔야 하는 메이킹 하셔야 되고요. top 쪽 여기 시야 잡는 거 좋고요. 좋고, 위에 물리는 거 같으니까 한번 봐주시는 것도 좋고, 지금은 같이 이렇게 돌아다니시는 거 괜찮아요. 어차피 지금 신지드는 한타를 해야 되거든요. 자, 요네 밑이니까 치자 판단 나쁘진 않고요. 자, 한타 열렸죠? 그렇죠, 그렇죠. 얘 잡아야죠. 여기 들어가서 이제 쭉 긁어주시겠죠? 지금 굉장히 좋은 각이죠. 신지드가 약간 후진입하는 각. 좋은 각이죠. 쟤는 죽은 거고. 그렇죠. 이렇게 들어가주는 거 좋고, 좋고, 좋고요.
더블 킬.
좋고요. 좋죠? 아, 죽은 거 아쉽지만 할 것은 다 했으니까 괜찮아요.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탱지드를 하는 이유가 만약에, 만약에 요 각도에서, 그러니까 제 기준으로 설명드리니까 그냥 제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지금 템이 라일, 뭐 망자의 갑옷에 뭐 약간 탱템이었다고 치죠. 여진이나 막 약간 이런 거. 그러면은 요거, 요거는 죽는 거죠. 신지드가 아, 딜이 아니어도 죽는 거죠. 요거는. 그죠? 신지드가 아니어도 죽어요. 신지드들이 아니어도 죽고 다 달려가겠죠. 그럼 신지드 피가 더 많았겠죠. 탱이니까 더 많았겠죠. 던지고 이거 신지드 딜 아니어도 죽는 거죠. 이거는 무조건 죽는 거죠. 그죠? 신지드 딜 아니어도 죽겠죠. 그럼 여기까지 왔을 때 신지드가 탱이면 테, 체력이 더 많았을 거고 얘는 죽는 거죠. 신지드가 딜 아니어도 죽죠. 이 정도 라일라에 묻혔으면 어차피, 어차피 죽죠. 얘가 이만큼 피가 안 빠졌어도 어차피 죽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도 피가 더 많았겠죠? 피가 더 많았어서 신지드가 이렇게 죽을지 살지 아슬아슬한 싸움이 안 열린단 말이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신지드가 딜이 아니었다? 그럼 탈론은 못 잡았을 가능성은 있어요. 하지만 피가 더 많아서 이 이후에 르블랑한테 안 죽었을 거고 피가 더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더 추가 이득이나 메이킹을 할 수 있었겠죠. 제가 그래서 탱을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거거든요.
제 기준에서. 그렇지만 딜을 가서 지금 이득 본 것도 많으니까 제 말이 꼭 정답은 아니고요.
마무리.
제가 계속 정답이 <laughs> 아니라고 말씀드리는 게 신지드는 플레이하는 방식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한 가지 방식이 꼭 옳다고 말할 수는 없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봐드리는 거니까 약간 뭐랄까 제 방식대로 설명하는 거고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 기준.
파랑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자, 바로 치기. 딜 잘 나오죠. 이럴 때는 또 딜이 좋죠. 악마의 포옹이 허뎀이니까 금방 먹거든요.
파랑 팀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
오브젝트 칠 때 많이 도움이 꽤 되거든요. 자, 요네. 지금 요네 일 대 일 이기죠. 어쩌면 질 수도 있겠네. 브루저는 진짜 감이 안 오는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템이면 요네를 일 대 일 이겨요. 자, 요것도 이제 여진이었으면은 여진이나 탱이었으면 좀 안정적으로 탱킹이 가능했겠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간신히 살았으니까 지금 만약에 이렇게 됐잖아요? 그럼 딜지드 한 게 잘한 거예요. 살았으니까. 어쨌든 딜이든 탱이든 딜을 갔는데 안 죽으면은 딜 간 게 좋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근데 딜을 갔는데 죽었으면 탱을 가는 게 좋다. 약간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어차피 안 죽는데 탱을 갈 필요가 없잖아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죠? 어차피 안 죽을 땐 딜 가는 게 좋은 거고요, 사실. 그리고 란두인도 한몫했죠. 여기까지 한번 봐드렸습니다. 제 기준으로 midxinzide님 관전 한번 봐드렸어요.